안녕하세요, 백지입니다. 아이온투의 솔플 컨텐츠가 살짝 소울라이크 느낌으로 나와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성이 제가 플레이를 해봐도 참 쉽진 않긴 해서 아이온투의 살성에 대한 리뷰, 그리고 기본 스킬 콤보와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살성은 단검을 들고 상대의 뒤를 잡으면서 스턴과 딜을 넣는 직업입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봤을 때 딜도 나름 잘 나오고 보스몹의 그로기 게이지도 잘 깎는 편인 것 같은데요. 조금만 삐끗하면 끔살당한 살성입니다. 어떻게 플레이해야 할지 저 개인적인 방식을 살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살성의 스킬 구성을 보면 우클릭에 문양 각인이 있고 문양을 터트리는 문양 폭발이 있습니다. 실명 스킬들과 기절, 후방이동, 기절 연계 등 다양한 상태 이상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 이상 스킬들만 보면은 수호성과 거의 맞먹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몸이 굉장히 약해서 잡몹에게도 굉장히 아픈 모습을 보여주는데 기절, 후방이동, 회피기를 잘 이용해서 사냥을 해야 합니다. 잡몹과의 일 대일에서는 일방적으로 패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처음에 암습으로 기절을 걸고 맹수의 포효로 문양 삼각까지 해주고 기절 풀리기 전에 그림자 낙하로 넘어뜨리고, 그리고 다시 맹수의 포효 두 번 때린 다음에 문양 폭발로 다시 기절, 그리고 딜을 하고 아직 죽지 않았다면은 섬광배기 같은 걸로 실명을 걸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 콤보로 하면 아직 약할 때 잡몹 하나씩은 맞지 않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다수의 몹을 상대할 때가 더 많기는 해요. 이때는 실명을 최대한 이용해야 합니다. 실명에 걸리면 상대의 공격 적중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 캐릭터의 회피 확률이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다 피할 순 없겠지만 확실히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섬광배기로 실명을 건 다음에 맹수의 포효로 문양 오각을 찍은 다음에 문양 폭발로 광역으로 기절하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실명과 문양 폭발의 광역 기절을 사용하면 사냥할 때 좀 덜 아픕니다.
중간중간 평타와 다른 스킬, 회피기 등을 같이 활용하면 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왼쪽 평타의 중요성이 굉장히 큰데요. 다른 스킬들을 사용하려면 정신력이 필요한데 왼쪽 평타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킬 사이사이에 평타를 섞어주면 평타 모션이 시작되고 평타의 딜은 들어가면서 평타의 모션이 캔슬되고 스킬이 발동됩니다. 일명 평캔이라고 불리는데요. 스킬 딜 넣기 전에 평타 딜 한 번 더 우겨 넣는 방식인데 이때 정신력도 같이 회복하면서 아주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꼭 평타를 섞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는 보스들은 어떻게 잡냐? 이게 참 문제인데 여기서부터는 인내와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리고 살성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직업 모두 적용됩니다. 보스들의 패턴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평타와 범위 공격. 살성에게 평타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범위에 있으면 확정적으로 피가 까이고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이죠. 평타를 사용하는 타이밍을 기억해 두었다가 거리를 두고 평타를 맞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끝이에요. 구독! 회피기에 많이 익숙해지고 회피기를 사용할 수 있는 행동력을 잘 관리하신다면 평타를 회피하면서 딜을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진짜 어렵긴 하겠지만. 자, 다음은 범위 공격. 자, 모든 보스가 범위 공격을 합니다. 장판을 만든다거나 직선 공격, 점프 공격 등등 많아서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뛰어서 피할 수 있는 게 대부분이고 일부만 회피기로 피하면 됩니다. 실상 바닥을 보고 잘 피하면 되는데 피하기만 한다면 정말 쉽기는 합니다만 우리는 딜을 넣어야 하죠. 보스는 대부분 공격을 하고 나서 잠깐의 틈이 있습니다. 이때 평타 한 대라도 때리면서 딜 넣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살성을 까딱하면 죽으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평타 정도만 넣고 패턴이 익숙해지면 암습으로 뒤도 잡아보고 문양을 오각해서 폭발도 시켜보고 연습이 차근차근 필요하겠습니다. 딜을 막 넣겠다고 무리하면 끔살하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타이밍을 노려야 합니다. 스킬 몇 번 넣다 보면 그로기 상태가 되는데 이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몇몇 보스는 딜 반사와 기절 등으로 플레이어를 방해하기도 하는데 절대로 그로기 타이밍과 겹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소중한 딜 타이밍을 버릴 수 없잖아요.
또 범위 공격이 올 때 그 회피기로 정확한 타이밍에 피하게 되면 범위 안에 있더라도 데미지를 받지 않게 되는데요. 타이밍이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하실 겁니다. 타이밍을 잘 맞추신다면은 확실히 더 쉬워지긴 할 거예요. 구독! 자, 어떻게 설명을 드려도 어려우실 거라 좀 자, 안타깝기도 한데 직접 경험해 보시고 자신만의 타이밍과 스타일을 찾아가셔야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보스전은 소울라이크 느낌이기 때문에 좀 실패를 경험하시더라도 연습하는 느낌으로 몇 번 도전하시면 어느 순간 손이 알아서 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렇게 엄청 어려운 편은 아니라서. 자, 이제 시작하는 분들, 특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메인만 밀지 마시고 서브퀘와 봉인던전, 주둔지를 같이 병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인 빨리 밀어봐야 어차피 나중에 위 세 가지 다 해야 합니다. 템렙이 안 돼서 원정도 못 가고 메인 퀘스트 후반 부분도 진행하지 못합니다. 내실 삼 인방 서브 퀘스트 봉인던전 주둔지를 하시면 타이틀도 주는데 이 타이틀 보유 효과가 굉장히 짭짤합니다. 딜도 잘 나오고 덜 아프게 될 겁니다. 스킬은 주력 스킬이 있다면 그것부터 최대한 찍어서 필요한 특화를 사용하시고, 데바니온 노드도 주력 스킬의 특화를 찍을 수 있게 해당 스킬 위주로 찍어서 딜 효율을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봉인 던전을 돌게 되면 노드 포인트를 많이 주기 때문에 필요한 건 대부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편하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되시면 슈고페스타에서 득템을 노려보실 수도 있고요. 엔씨가 지금 대응을 빨리빨리 해주고 있는데 예, 과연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분발하는 모습이 보기는 좋긴 하네요. 간만에 그나마 할만한 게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만져보고 탐험하는 느낌이 저는 꽤 좋은 것 같은데요. 너무 어렵게만 생각 마시고 내실 다지면서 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강해져서 쟁의 재미도 느껴봐야죠. 생각보다 다 세진 않습니다. 어, 다음에도 좋은 내용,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